나이트 루틴. 저는 그런 게 없어요. 항상 이제 스케줄이 끝나고 아니면 뭐 집에 이제 귀가를 하면은 무조건 씻어야죠. 그건 아는데 그게 안 돼요. 그래서 바닥에 누워 있거나 이제 옷을 이제 갈아입는 것까지는 성공을 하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멈춰요. 그러면 이제 계속 핸드폰만 하고 누워서 있다가 멍 때리다가 진짜 이제는 뭔가 너무 찝찝한 기분이 들 때 일어나서 메이크업을 지워. 근데 이제 눈부터 지워요. 눈부터 지우면 피부가 지우기 귀찮아서 또 잠깐 멈춰 있다가 화장을 이제 저는 클렌징 워터를 쓰거든요. 워터를 쓰면은 이제 막 되게 개운해요. 그거만으로. 그래서 이제 또 세수를 물로 한번 헹궈야 되는데 그게 또 귀찮아서 또 한참을 있다가 이를 닦아. 그러다 또 세수를 해. 그러면은 내가 일찍 나가야 되면은 솔직히 1시간은 더 잘 수 있었을 텐데 너무 시간 낭비를 이렇게 하면서 또 시간을 날려먹죠. 그리고 또 누워서 알람을 한 급한 내가 정말 못 일어날 것 같다 싶은 날에는 알람 한 5개, 6개를 맞춰요. 6시면은 5시 40분부터 5시 40분, 45분, 50분, 55분 이렇게 맞추고 그래도 굉장히 불안한 마음으로 잠이 들어요. 못 일어날까 봐. 그렇게 별거 없어요. 저는 자기 전엔 진짜 뭘 안 하는 것 같아요. 저는 자기 전에는 음악도 안 듣고 딱히 영상을 본다거나 그러지도 않아서 들어가면은 그냥 씻는 게 우선인 것 같아요. 제 머릿속에는 아, 씻어야 되는데 이 생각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다 똑같겠죠? 알람 맞추지 말고 직감을 믿자. 나는 진짜 그러고 싶어. 근데 나는 이런 부분에서 내 직감은 진짜 0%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거는 너무 안 될 것 같아. 그건 너무 피해를 주는 행동이야.
끝! 끝났어요. 고생하셨습니다. 안녕.